계속 337쪽. 그래서 이제 유마경을 들어가기 전에 <clears throat> 우리가 불교를 믿는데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이 없으면은 무엇이든지 어려워요. 불교만 어려운 게 아니라 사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거는 부처를 믿는데 부처를 어떻게 믿느냐? 우리가 부처를 믿어보면은 내가 망상으로 둘러싸였기 때문에 부처를 그림자로 믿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부처는 아니고 부처가 우리를 보는 눈은 우리 중생 속에 그대로 묘하게 부처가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부처가. 진리가 있다고 말이야. 깨달음의 성품이 진리인데 그 있다고 말이야. 근데 그것이 믿어져야 이제 생활도 좋아지고 불교도 좋아지지. 그러나 무조건 유마경만 들으면 어렵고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이름을 믿어야 돼. 번뇌망상이 있든 말든 무엇이 오든 말든 근본이 묘한 그 존재다. 스스로 묘한 존재다. 스스로 묘한 존재라는 것은 자성인데 여러분이 안고 서고 하면서 배고픈 줄 알고 그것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도 그것이 없는 사람이 없거든요. 부처는 그걸 깨달아 본 거예요. 깨달아 보니까 자성에는 몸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고 성품만 있더라. 성품이 이제 모든 생명이 다 깔려 있는 거예요. 그것 하나를 믿는 거예요. 그 성품의 성질을 비었다고 그래. 비었는데 우리가 생각은 아주 빈 게 아니고 나를 깨닫게 하면서 눈에 안 뵈는 것이 있어요. 이제 그거 갖다 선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것을 머리로 믿지 말고 딱 붙여서 믿어보라. 믿어보면은 유마경도 이해가 되고 생활도 좋아지고 삶에 딱 중심이 생겨요. 그러려면은 이 몸뚱아리 가진 사람은 계속 일고 꺼진 거예요. 생 자체가 이것이 타고났다가 하면 생 자체가 그냥 해가 떴다 지됐기, 사시가 변화됐기, 밥을 먹으면 소화돼서 피가 돌듯이 이 생각이 일어나고 저 생각 계속 일어나요. 그보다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도 그렇고 나도 관계 계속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또 문제 속에서 사람은 또 완전한 기다리고 행복한 걸 기다리고 좋은 걸 기다려. 그런데 기대하는데 좋은 걸 기대하는데 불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또 절망하고 희망이 없어져 버리고. 젊을 때는 그냥 몸이 막 크니까 영원히 살 것 같고 자기는 안 늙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젊을 때는 나이 많이는 먹은 사람을 젊은 사람을 기준을 두고 사람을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나이가 이제 40이 넘고 60이 넘으면은 그때부터 생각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단이 틀려요. 젊을 때는 젊음에 취해 살고 늙어지면 늙음에 취해 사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 젊고 늙고 상관없이 묘한 진리가 있다. 그 진리가 석가에 있는 것하고 다르지 않다. 그런데 그것은 내 생각으로 접근한 게 아니고 이미 있기 때문에 생각으로 접근하지 말자. 생각으로 하는 걸 그쳐보면은 거기서 그냥 진리가 나를 점령하는 거예요. 그러면 묘한 삶이 묘하면서 유마경이 팍팍팍 나가요. 그리고 삶이 다 풀어져요. 그 믿음이 확실해야만이 이 혼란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흔들리지 않지. 그러려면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길이 없어요. 종교 아무것도 생각, 종교 이거 하자고 하는, 모든 성인은 이거 하자고 하는 것이지 아무것도 없어요. 성인의 요지는 이건데 그걸 잘못 알아듣는 거예요. 부처를 믿는데 이걸 믿어야 돼. 여러분이 어쨌든 간에 여러분이 안 떠났다는 거예요. 안 떠났지 않습니까? 밥 먹고 소화되고 저절로 할 줄 아는 것이 안 떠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이제 잘못 익혀가지고 잘못 살아가지고 세상을 거꾸로 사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진짜 나를 믿으려고 하니까 나는 행편없는 사람 같이 봐주는데, 그러네. 그거하고 상관없이 여러분은 바탕의 진리다. 부처다 그 말이에요. 부처를 잘못 배우면 큰일 나는 거예요. 배려버려요. 사람 버리는 거예요. 그런 종교는 없어요. 사기꾼이고 완전 사탄이에요. 여러분을 믿으라 그 말이에요. 그걸 믿어야 유마경이 이해가 하고 쉽습니다.